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푸시에 대한 걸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포핸드 푸시는 어, 라켓을 들고 있는 쪽에서 보면은 어, 라켓을 들고 있는 쪽에 공이 떴을 때를 어, 우리가 치는 그런 타법인데, 그것도 어, 전위 쪽, 네트 근처에 공이 떠 있을 때 어, 그것을 어, 후위 쪽에 스매시 하듯이 어, 전위 쪽에서 어, 아래쪽으로 이제 짧은 스윙으로 그 우리가 공을 타고 한다 그러면 어, 그것을 이제 푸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 포핸드 푸시는 라켓을 들고 있는 쪽 혹은 보통은 이제 오른쪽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오른쪽에 공이 떠, 네트 쪽에 떠 있을 때 요걸 그 치는 방법인데, 어, 우리가 푸시도 몸 앞에, 몸 쪽을 제가 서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공이 앞쪽에 있-, 네트 근처이면서 앞에 있으면, 어, 우리가 기본적인 동작으로 이제, 어, 푸시를 하지만, 어, 측면, 어, 라켓을 들고 있는 쪽에서도, 어, 옆쪽, 어, 옆쪽 측면 쪽에 공이 떠 있을 때 이것을, 어, 푸시로 연결을 시킨다 그러면 이럴 때는 스윙이 조금 좀 틀려지거든요. 어, 그럴 때, 어, 보통은, 어, 푸시 동작, 푸시라고 얘기는 하지만, 아, 스윙은, 어, 드라이브 동작에 가까운 그런 스윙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어, 상황에 따라서 두 가지 측면을 가지고서 푸시를 어떻게 하는지, 어, 조목조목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그립 방법에 대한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립은, 포핸드 그립은, 포핸드 그립은 우리가 한 가지로 볼 수가 있거든요. 포핸드 그립은. 그렇지만 푸시할 때 포핸드 그립으로 잡았을 때에 이제 그 어떤 이제 문제가 생기냐면, 예를 들어서 포핸드 그립이었을 때 측면, 몸에서 멀리 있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공이 내 앞쪽에 있었을 때는 포핸드 그립으로 잡은 상태에서 라켓을 정면으로 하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힘들고, 이게 멀어지면 손목, 손목이 움직이, 손목을 움직이기가 우리가 편하지만, 우리가 몸에서 각, 몸으로 공이 가까워지기 시작한 상태에서의 포핸드 그립은 이 라켓면이 정면으로 예, 그 틀어질 수 있는 그런 그 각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제 포핸드 푸시, 그 포핸드 푸시에서의 그 스윙은 어, 포핸드 그립이긴 하지만 약간 그 웨스턴 그립, 약간 바깥쪽으로 그립을 잡아서 잡는 그런 그립 방법을 써줘야 어느 위치가 되든지 간에 스윙하기가 전혀 어려움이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 어, 스윙을 할 때 그 코, 그 콕 자체가, 공 자체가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다시 정상적인 포핸드 그립을 잡아주셔야, 어, 공을 정확하게 푸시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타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그 하나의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일단 기본, 기본 동작으로 이제 할 수 있는 푸시의 이제 그립 방법이라고 그러면, 어, 우리 여기 이제 그립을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이렇게, 어, 이 백핸드에서는 우리가 정면, 정면, 엄손가락을 정면에 놓지만은 이 우리가 그, 그 포핸드에서는 이게 좁은 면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하거든요. 이 좁은 면. 이 좁은 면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그립을 잡을 텐데, 이때 손가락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 사이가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 사이라 그러면 여기가 될 거거든요. 우리가 그 손가락을 오므렸을 때 이 부분이 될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에 이 부분이 이 좁은 면에 좁은 면의 정중앙으로 왔을 때가 우리가 그 정상적으로 얘기하는 포핸드 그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 포핸드 푸시로 가게 되면 이 첫 번째 손가락하고 두 번째 손가락 사이가 이 좁은 면의 정중앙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좁은 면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 우측에 첫 번째 모서리 부분이 나올 겁니다. 첫 번째 모서리 부분. 이 첫 번째 모서리 부분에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이 낄 수 있도록 잡아주셔야 라켓면이, 라켓면이 어느 쪽으로 우리가 공이 와도 몸 쪽에, 공 자체가 몸 쪽에 왔을 때 어느 쪽으로 공이 와서, 와서도 정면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라켓 헤드의 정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본 동작으로 그 백, 어, 포핸드 푸시를 하실 때는 이렇게 약간 웨스턴 그립에 가까울 정도로 그립을 잡으시고 스윙 동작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거는 정면으로 보여드린 거고, 제가 이제 약간 뒤를 돌아서 어, 뒤에서 본 모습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 제가 이제 그 그립을 다시 어, 여러분들께서 봤을 때 뒷면에서 볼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라켓을 다시 잡았거든요. 자, 그립 잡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좁은 면, 좁은 면이 이렇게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 사이가 여기가 되겠죠. 여기 사이가 이 좁은 면, 좁은 면의 정중앙으로 왔을 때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포핸드 그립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포핸드 푸시를 하실 때는 이 손가락 사이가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 사이가 이 좁은 면 정중앙으로 들어오지 마시고 우측, 우측의 첫 번째 모서리 부분, 이 우측의 첫 번째 모서리 부분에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 사이가 낄 수 있도록 잡아주셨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 어느 위치가 되든지 간에 정면으로 스윙할 수 있는 그런 어, 손목 동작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포핸드 푸시를 하실 때 기본적으로 갖추, 어, 잡으셔야 될 그 그립 방법은 약간의 그 웨스턴 그립에 가까운 그런 그립 방법을 잡아주셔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그립 방법에 대한 부분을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그립을 포핸드 그립에서도 어, 약간 바깥쪽으로 빠지는 이제 그 이제 포핸드 그립이지만 웨스턴 그립에 가까울 정도로 이제 잡아주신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손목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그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손목은 자, 제가 이제 약간 측면으로 돌아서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이제 공을 이쪽, 제가 보고 있는 앞쪽으로, 앞쪽에 네트가 있고 그쪽으로 공을 보낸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겠죠. 일단 일반적으로 잡는 포핸드 그립으로 잡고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 공이 네트 앞에, 그것도 내, 내가 앞에, 내 정면에 있는 네트 앞쪽에 공이 떠 있을 때, 어, 지금 일반적으로 잡는 포핸드 그립으로 스-, 에, 푸시를 한다 그러면 손목을 완전히 이렇게 불편할 정도로 제끼지 않는 이상의 라켓면이 정면을, 라켓 헤드면이 정면을 바라보질 않아요. 그래서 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스윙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항상 깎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깎일 수 있는 각의 위치를 우리가 보존하기 위해서 약 웨스턴 그립에 가까울 정도로 약간 측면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여기 보지만, 여기 보이시지만, 어, 이, 이 그립 부분에서도 약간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모서리 부분에 손가락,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 사이가 낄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윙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의 스윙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거는 네트 근처에 있는 공을 푸시로 연결시키는 거거든요. 거기에 대한 걸 설명을 해드리는데, 이때 손목이 이렇게 꺾이게 되면 다 터치넷, 다 반칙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시, 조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스윙을 하시는데, 자, 보세요. 자, 그 손잡이를 어깨 높이까지 들어주신 상태에서 손목을 여러분들께서 움직이시는데, 이때 손목이 꺾이지 않을 정도로만 움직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힘을 받느냐? 라켓 머리가 최대한 뒤로 나가야 돼요. 라켓 헤드, 헤드 부분이 뒤로 나갈 수 있도록 손목을 제껴주고, 그 다음에 공을 맞출 때는 이 라켓 헤드 부분이 손잡이가 있는 위치, 손, 손이 있는 위치, 그 근처까지 가서 약간만 앞쪽으로 갈 수 있도록만 스윙을 해주셔야 네트 터치넷이 안 되고 정상적으로 푸시할 수 있는 타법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손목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어, 포핸드, 포핸드 푸시의 기본 스윙 동작입니다. 이 동작이요. 이렇게. 자, 여기서도 우리가 손목만 움직이는데, 어, 흔히 손목만 움직이라고 그러면, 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자꾸 이렇게 팔이, 팔꿈치가 움직여요. 팔 전체가. 이 팔 전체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첫째는 속도가 늦고, 두 번째는 공을 순간적으로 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팔 전체가 움직이지 마시고 팔을 다 핀 상태에서 약간 팔꿈치를 구부리시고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손목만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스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 어, 공이, 그 공이 정면으로 왔을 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 공이 측면에, 측면으로 왔을 때 여러분들이 푸시를 한다 그러면, 자, 측면으로 왔는데 푸시를 해야 되거든요. 이럴 때 웨스턴 그립에 가까운 그립으로 잡은 상태에서 이 공을 친다 그러면 이 정면으로 각이 안 나옵니다. 반대로 이게 손목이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측면이지만은 공이 멀리 있을 때는 이 웨스턴 그립에 가까운 정도의 그 포핸드 그립을 잡으시면 안 되고, 정상적인 그립, 정상적인 포핸드 그립을 잡으셔야 이렇게 손목을 꺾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네트 앞쪽이 아니고 측면에 있을 때의 스윙 동작은 어, 특별히 뭐, 어, 이렇다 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은 아니고, 단순하게 손목만 우리가 드라이브 하듯이 혹은 스매시 하듯이 이 손목만 움직여서 공이 아래로 갈 수 있도록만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스윙, 어, 공이 내 정면, 내 앞쪽에 떠 있는 것들 칠 때보다도 측면에 있는 공을 칠 때가 훨씬 더 스윙으로는 단순해요. 그러나 스윙이 워낙 크고 세기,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공이 네트, 네트처럼 이렇게 낮게 날아오는 경우, 나타난, 낮게 날아왔을 때 이 공을 꺾는다 그러면 다 걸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공이 낮, 높게 왔을 때는 정상적으로 우리가 스매시 하듯이 이렇게 손목을 꺾는 동작만 해주시면 되는데, 공이 낮게 왔을 때는 꺾지를 마시고 드라이브 하듯이, 여러분들께서 드라이브 하듯이 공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쳐주시기만 해주셔도 그 푸시를 할 수 있는 아주 고, 그 유용한 공격이 어, 우리 여러분들이 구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의 높낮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꺾을 수도 있고 앞으로 칠 수 있다는 걸 감안해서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그립은 정상적인 포핸드 그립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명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